남미 브라질에서 극우 성향의 보우소나루 신임 대통령이 취임했습니다. 남미 우파 정상들과 미국 국무장관이 취임식에 참석하면서 남미 정치 지역의 변화를 예고했습니다. 브라질에서 이재환 특파원입니다.
새 대통령 취임에 기뻐하는 국민들. 보우소나루 브라질 대통령은 변화의 요구에 부응하고 이념으로부터 자유로운 나라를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.
Também é urgente acabar com a ideologia que defende bandidos e criminaliza policiais.
취임식에는 칠레와 파라과이 등 남미 우파 정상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. 하지만 베네수엘라와 쿠바, 니카라과 등 좌파 국가 정상들은 초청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. 트럼프 미 대통령은 트위터를 통해 미국이 함께 있다고 취임 축하 메시지를 전하고 폼페이오 국무장관을 보내 브라질과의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 한국 정부는 경축 특사단을 파견하고 문재인 대통령의 친서를 전달했습니다. 한 브라질 수교 60년을 맞는 올해 무역 교류와 투자를 활성화하고 메르코수르와의 무역협정 협상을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.
양국 정상이 조만간에 만나서 많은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다 등의 추진도 말씀드리기 위해서 특사로 왔습니다.
브라질을 중심으로 한 남미 우파 연합 움직임도 예상되는 가운데 신임 대통령에게는 연금 개혁 등 부실한 재정을 바로 세우는 쉽지 않은 과제도 남겨져 있습니다. 브라질리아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.